옷 잘 입으시고 아주 멋쟁이 깔끔하시고 어, 식사를 이렇게 같이 하셔도 이렇게 막 허겁지겁 먹는 적이 한 번도 없으세요. 허겁지겁 먹는 적이 한 번도 없고 품위 있게 이렇게 식사를 하시고 어, 그런 분이셨습니다. 저는 이번에 장례식을 인도하면서 몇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장례식은 어, 정말 그분의 생전처럼 품위가 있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마치 깔끔하고 멋있었던 우리 장로님 모습을 보는 것 같은 그런 좀 격식 있는, 격조 있는, 어, 그런 수준이 있는 그런 장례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자녀들이 장례식을 그렇게 잘 진행을 했고, 어, 또 그래서 어, 아주 장례식을 진행하는 동안 저도 마음이 좋았습니다. 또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누군가가 죽고 그 사람의 장례식을 치른다는 것은 이 땅에서 그 사람이 살아온 한평생의 삶을 마무리하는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누군가 한평생의 삶은 가볍지 않잖아요. 어, 삶의 무게들이 있는데 그래서 장례식도 무게가 있는 것이다. 장례식도 아주 진중한 시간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든 생각은 어, 사람이 한평생을 살아가면서 어, 잘한 일은, 여러분 뭐 어, 살면서 잘하신 일들도 있고 또 후회스러운 일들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살면서 가장 잘한 일, 잘한 일은 살아있는 동안에 예수님을 믿은 일이다. 이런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죽음은 항상 슬프고 안타까운 일이지만은 죽은 사람이 예수 믿었고 그래서 천국 갔다는 그런 확신은 그 죽음이 주는 슬픔, 죽음이 주는 무기력함, 죽음이 주는 허무함, 이런 것들을 다 이기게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우리 가족들, 유족들도 뭐 장로님이 생전에 어떠셨고 그분이 얼마나 대단하셨고 이런 말들요, 사실 아무 의미도 없더라고요. 이분이 지금 천국 가셨습니다. 이 말만이 그 유족들한테도 의미가 있고 또 장례식 설교를 하는 저에게도 그분이 생전에 어떠셨, 어떤 분이셨는지는 우리가 물론 좋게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거 다 별 의미가 없더라고요. 이분이 천국 가셨습니다. 아, 물론 우리가 속단할 수 없는 것이지만은 그분 안에 예수의 생명이 계시니까 천국 가셨습니다. 지금 하나님 앞에 계십니다. 이렇게 설교하는 것이 저도 제일 좋고 어, 부담이 없고 그래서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장례를 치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잘하는 일이 무엇일까? 예수 믿은 일이다.
예수 믿은 것이다. 죽어서까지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일이 무엇일까? 살아서 예수 믿은 것이다. 그거밖에는 없다. 죽은 후에 남는 건 그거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요즘에는 사람이 죽으면 다 화장하잖아요. 거의, 거의 뭐 구십오 퍼센트가 화장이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뭐 화장장에 가서 화구에 들어간 지 한 두 시간이면은 한 움큼 재로 나오는 것이거든요. 참 허무해요. 참 허무한데, 그런데 그 허무함을 이기는 것이 이분은 예수 믿었다 하는 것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실이 너무나도 저한테 많이 생각되고 감사했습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살아있을 때 예수님 잘 믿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가족과 친척들이 아직 살아있을 때, 아직 살아있을 때 그분들에게 열심히 복음을 전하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 후회 없이 사는 것이고, 그렇게 사는 것이 잘 사는 것입니다.